그래서 아니 이십 대들하고 상담할 땐 그렇게 해야 되나? 나도 컨셉을 좀 그 회사 가면 니 망해 쓰레기야 막 이렇게 <laughs> 좀 해줘야 되나? 좀, 좀 고민도 돼요.
대표님 영상을 들어보니까 죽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너무.
정신병 걸립니다.
네.
집에 가면 그냥 막 그 뭐랄까 아무 이야기도 하고 싶지 않고 대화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쉬고 싶거든요. 그리고 좀 뭐랄까 좀 너무 힘들고 할 때는 그냥 한강공원 가가지고 차에서 노래 틀어놓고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있다가 또 집에 가기도 합니다.
대표님들을 위한 어떤 좋은 치료소가 있다라고 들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게 제 숙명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돈 많이 벌려면 그거 다 버텨내야 되거든요.
네. 네.
사람들이 뭐 자동화 자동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냥 완전한 자동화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오너들이 뭐 이재용 회장, 삼성 회장도 엄청 열심히 살잖아요. 그렇게 돈 많고 한데도 뭐 지금 삼성전자가 순이익이 뭐 십, 십조 뭐 난다고 하던데도 비상경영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자동화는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이상 성장은 없다라고 사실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오너들이 겉으로는 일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속으로는 진짜 생각 많이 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다.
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대표님 그래도 마지막으로 관리자를 꿈꾸는 설계사님들 중에 그래도 이런 유형은 한 번 더 잘 확인해 봐라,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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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저는 recruiting이나 저희 회사의 이제 장점을 이야기하면서 타사를 막 그렇게 욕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타사의 장단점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기는 하죠. 그 단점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깐다, 욕한다, 디스한다라는 느낌을 주지는 않으려고 노력은 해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팩트 그대로 정보 전달의 차원에서 설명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냥 무조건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회사가 최고고 자기 회사 아닌 곳은 다 진짜 쓰레기고 다 나쁜 놈들만 있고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저는 그런 사람들하고 미팅하잖아요. 그러면 빨리 자리를 뜨고 싶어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 사람도 사실은 그런 회사를 거쳤고 여러 회사들에 있었었잖아요. 그러면 그 회사들에 있었을 때는 그 회사의 장점을 이야기하면서 타사를 또 깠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자기가 이제 성장해 나가면서 경험한 거를 공유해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장단점이 다 설명을 해주는 게 중요하지, 여기 회사가 최고고 저기 회사는 최악이고 쓰레기고 나쁜 놈들만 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넘어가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 이게 설계사분들의 현실인가? 그런 말로 해서 현혹이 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구나. 특히 이제 젊은 이십 대 중후반, 뭐 삼십 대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그 말을 또 곧이곧대로 믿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십 대들하고 상담할 땐 그렇게 해야 되나? 나도 컨셉을 좀 그 회사 가면 니 망해 쓰레기야 막 이렇게 <laughs> 좀 해줘야 되나? 좀, 좀 고민도 돼요. 근데 뭐 제가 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좀 걸러야 되는 사람들은 무조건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 이렇게 표현하고 회사 소개하시는 분들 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하고 이야기하고 근무하다가 결국 안 맞아서 틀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입사한 사람을 거의 쓰레기 만들어요 또. 그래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대화를 한 십 분 정도 해보면 다 걸러진다. 저는 이제 그런 안목이 좀 있으니까 일부러 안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다른 회사 대표들이 뭐 저를 한 번씩 만나보고 싶다고 그냥 뭐 서로 이해관계 없이 그냥 밥 한 번 먹고 차 한잔 하고 싶다고 하는데 나는 굳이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그게 장기적으로는 저도 어떻게 보면 이 업에서 좀 발을 뻗쳐 나가야 돼서 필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은 저희 영업 가족들이 좀 더 좋은 영업 환경에서 영업하는 거에 집중하려고 합니다.